수달이의 공작소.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수달이의 공작소의 수달입니다. 오늘은 저기 팽팽이가 뭘 보고 있는데요. 뭘 보고 있는 걸까요? 보러 가시죠. 아, 먹방 유튜버를 보고 있네요. 떡볶이 먹고 싶다. 어떻게 하지? 아, 수달이한테 부탁해야겠다. 수달스, 떡볶이 좀 만들어줘. 응? 삥삥, 떡볶이 만들어줘. 응, 오케이. 보러 가시죠. 짜잔, 이렇게 음식을 만들었어요. 맨 처음에는 떡볶이 스퀴시입니다. 분식집 하면 떡볶이죠? 그림이 마음에 드는 스퀴시예요. 매우 매우 폭신폭신한 스퀴시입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스퀴시예요. 그 다음은 튀김 스퀴시입니다. 노랑이는 새우튀김이고 갈색이는 오징어 튀김이에요. 느낌은 폭신폭신 한 게 좋아요. 제가 이용하는 스퀴시입니다. 느낌 최고! 얘는 짜장 컵떡볶이 스퀴시인데요. 전 초3 때 학교 앞 분식집에서 컵떡볶이를 많이 사 먹었어요. 동생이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짜장 컵떡볶이를 먹었답니다. 얘도 그림이 마음에 드는 스퀴시입니다. 얘는 김밥인데요. 딱히 김밥을 먹지는 않지만 분식집 하면 김밥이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얘는 색칠이 조금 망했습니다. 그래도 느낌 good! 얘는 피카츄 돈가스 스퀴시예요. 피카츄 돈가스가 없는 분식집도 있지만 저는 많이 먹었기에 이것을 넣었습니다. 얘는 솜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에요. 좀 아쉬운 스퀴시입니다. 얜 귀요미 순대 스퀴시인데요. 색칠이 망했습니다. 전 똥손이라 이해해주시길. 느낌이 솜이 많으면서 적은 느낌이에요. 폭신폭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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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스퀴시입니다. 얼핏 보면 탄 군만두 같네요. 편집하다 보니 떡볶이가 먹고 싶네요. 그저께도 먹었는데. 그럼 다음 걸로 가시죠. 얘는 오뎅 스퀴시입니다. 느낌이 very very 블루베리 좋습니다. 그림도 마음에 들어서 애용하는 스퀴시예요. 이제 마지막! 라면 스퀴시인데요. 얘는 분식집 시리즈 중에서 제 최애 스퀴시입니다. 이유는 그림도 마음에 들고 느낌도 good이기 때문입니다. 신라면을 생각하면서 그렸는데 생각보다 이쁘게 그려져서 좋았어요. 암튼 최고입니다. 모아줄게요. 모아 모아. 아, 맞다. 마지막으로 간단 스퀴시를 소개할게요. 짜잔! 이 스퀴시예요. 그냥 만들어봤는데 느낌이 좋아서 놀랐습니다. 근데 수달분식 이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